했어.
아 어휴 어지러워라.
아 진짜인데 열받아서 못하겠더라.
저는 우리 그룹 욕하는 거 아니면 채팅 잘 안 쳐요.
음. 어, 진짜?
예. 아 하면 그냥 너무 화가 나 가지고. 그룹 욕하면 화나 가지고 "미친 거야?"
하긴.
이러면서. <laughs> "야 난 니가 잘하는 줄 알았다 야."
맞아.
이러면서. <laughs>
<laughs>
욕을 하진 않고 "아 난 니 잘하는 줄 알았네 말하는 거 보고." 이러 <laughs>
나 앞으로 그래야겠다.
아. <laughs>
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파라야 나도 같이 가.
파라 우리 팀 아니지? 아, 우리 그룹이.
우리 팀이에요. 아 우리 그룹 아니에요.
아, 예.
날 따라와라. 이런 일이라면 셀 수도 없이 겪어봤으니까.
아 이거 메르시 파쿠르 진짜 어려운데 여기 메르시 파쿠르.
아 여기, 여기도 그게 있어?
예. 이 맵으로 해 가지고 메르시 파쿠르 있는데 짱 어려워요.
어.
멀미 나 죽는 줄 알았어.
그거 누가 만드는 거야? 대단해.
현명한 선택.
그래.
준호.
네.
자리야. 그래? 그래, 돌았다. 그래, 여기. 그래, 안 돼. 역행 빠졌고.
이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저기 아나 시 와우
방.
주방 없.
큰일 났네.
그래.
예.
근데, 일로 갔어요, 그래.
적대적 대상 포착.
아 나 어 나 나 왜 자꾸 이렇게 날아가냐고.
그래, 여기.
어,
그래, 여기.
어, 나이스.
목표물 발견.
오케이. 트리 물렀고.
여기 뭐 있는데? 어, 아, 애쉬.
그래, 또. 또 왔다.
네. 저 에바님한테 가는 중.
역행 빠졌고.
좀
다시 물렀고.
아나 저 뒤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애쉬 피반, 애쉬 피반.
아,
어? 그래, 또 와? 안 돼. 역행 빠졌고. 어, 아, 부착.
예.
아, 죽었다.
아, 차.
아나. 아나 피반. 오케이. 컷.
아이씨. 뒤에 여기
저 방 안에
자리야.
애쉬.
있나 봐요.
그래. 그래, 볼게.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나와줬어야 되는데.
그래.
괜찮아요, 언니. 좀만 버텨주겠어요?
어.
예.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애쉬.
버틸 수 있는 줄. <laughs>
애쉬.
어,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파라.
어, 어, 너도 잡았네?
네, 그거 별로 안 아프던데요.
애기, 뭐라고? 애기 뭐라 했어요?
오빠님 애기예요?
<laughs> 존나 웃기네.
왜?
아니 네 목소리가 더 웃겨.
<laughs> 목소리 바꿔.
애기 뭐라 했어요?
애기 뭐라 했어?
<laughs>
<laughs>
그래가 바스로 바뀌었고.
나 아직도, 아직도 나한테 한 번씩 맞춘 것 같다고 한 게 너무, 너무 웃겨. 자다가도 웃겨.
맞아.
누가 한 바퀴 맞은 말했음?
어, 네, 네, 나 가끔 말할 때.
온다 올라온다. 나 올라갈게 나도.
어어, 올랐다. 올랐어.
아, 죄송해요. 그냥 썼어요.
막았다 막았어.
예, 괜찮아요.
어. 어, 뭐야? 어, 딴 걸, 나 딴 걸로 바꿀게.
어.
내가.
나노 빠졌고.
우리 천천히 빠지면서 해도 돼요, 오빠. 파라야, 니가 굴러가면 어떡하니?
아빠,
그래, 소리가?
아빠, 무아치 해도 돼요?
어? 어? 조금 이따가 시켜줄게.
<laughs> 지 아빠 잘해.
그래, 여기. 뺄게.
아, 이거 진짜 빡세다, 이거.
어우.
그래, 여기.
우리 힐러 없어요.
아, 빡세다.
Oh my god. 어, 힐 없어, 힐 없어.
아이고.
아, 까비.
노노 피반. 어우, 트레.
오, 오. <laughs>
괜찮아요, 뒤에 더 있었어.
어, 어,
펄스 빠졌어요.
펄스 빠졌고요.
어.
뒤로 올게.
와, 에바님 펄스 부착되는 줄 알고. 깜짝아.
부활 있었어, 괜찮아.
아나 피. 어.
괜찮아, 괜찮아. 얘 날면 되니까. 아우, 근데.
음.
야이야.
오, 나이스!
짜리야, 짜리야, 짜리야. 가방. 맞았어요. 오케이.
어, 나이스!
내려갈게.
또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아, 저기.
파라 죽었어.
그래, 여기.
아, 트레.
한 대. 오. 구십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여기, 여기. 이 안에. 오.
아직 죽으면 안 돼요.
네.
트레 보고 있어요? 트레 보고 있어요?
응.
이렇게? 오케이, 컷.
어, 나이스.
바스 궁 켰어요.
어, 바스공, 바스공.
조심. 어.
어, 고마워, 고마워.
모이라, 모이라 케어. 공 갈게요.
왜?
어이씨. <laughs>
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요. 그냥 쓰면 돼요. 그냥 쓰면 돼요.
아, 내가 먼저 써버렸네.
아, 썼어요.
예, 여기. 그래.
언니 힐 밴이라 가지고.
그래, 여기. 오.
나이스.
오호호. 죽었다.
어, 어, 뭐야, 이거.
자리야요.
자리야가 자, 자방을 잘 줘요. 그래.
어.
그리고 저기 트레 계속 뽕 받고 와 가지고.
예.
아, 그지?
예, 뽕 받고 와서. 근데 예.
근데 이거 아나 빠졌다. 준호랑 바티.
예.
여기로 다 와요?
예?
윈스턴으로 바꿨다.
오케이.
와우.
뭐, 죽어! 잠깐, 나이스.
어, 뒤에 트레 있어요, 언니.
나 너 케어 중. 효과니
예예.
어, 트레.
케어 중.
아, 아이고.
둘 다 깼고. 어, 힐이 되나?
마, 마지막에 한번, 어.
예, 힐 꽂고 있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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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나?
궁 차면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궁이 아직 안 차 가지고.
어. 아이, 비빌,
아이고.
그래 있어.
비볐어.
그래 있어.
어, 나이스. 나 이거 융화차, 융화차.
어, 피었다, 피었다. 어우.
어, 나 꽂고 있었는데.
어, 뭐 안 비볐다.
어.
아!
나이스.
병신.
떨어졌대요.
아싸, 아싸, 아싸.
근데 트레 너무 짜증난다.
응.
한 명은 무조건 봐야 돼.
예. 그래도 에바님 잘 봐주셔 가지고.
응, 맞아.
에이.
<laughs> 귀엽.
에바님 애기요?
에?
썸바님 얘기랑, 썸바님 얘기 영상.
아.
너무 귀여워.
아. 에바님 애기 몇 살이에요?
여덟 살, 열 살.
아, 열 살, 여덟 살.
내가 팟빵을 봐봐. 이, 내가 이렇게 해볼게.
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뭘 뭘 봐요?
다이소?
아, 야, 왜?
뭘 봐요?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너랑 나랑은 카톡 친구여가지고 만약에 내가 너한테 이 오픈 채팅으로 이렇게 딱 일 대일 오픈 채팅 누르면 내 프로필밖에 안 보이는 거야?
아, 아니요. 그거 설정일걸요? 제 거 설정 그렇게 돼 있나 봐요. 그냥 급하게 만들어 가지고.
아, 아,
예. 저거 그냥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뭐 설정이 돼 있나 봐요.
아,
그거 설정 풀면 돼요. 그러면은
아, 아, 원래대로 보이고?
예예.
어, 벤처, 심해. 어,
어우 살살 녹는다.
어우, 빼, 빼자.
그
살살 녹아.
빼야 돼, 빼. 뭐, 다시.
이 층 갈까요?
잠깐만 내가 바꿀게.
오케이.
이게 어딨지?
심해 이 층.
나이스!
오케이, 컷. 오케이, 컷. 애쉬. 하나 남았다. 벤, 벤처, 벤처.
어.
잠깐만요. 오, 뭐야, 이거. 벤처, 벤처 보는 중, 벤처 보는 중.
뭐야?
어, 심해져, 나이스!
어, 나 죽, 나 죽는다.
에바니, 에바니. 안 죽어, 에바니!
안 죽었어.
<laughs> 지금.
안 죽었어. 보리, 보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언니 저
뒤에 불이.
필, 보리 필, 보리 필.
잡혀 잡고 있어.
뒤에 불이.
예, 보리랑 심해.
불이 심해. 어, 뭐야, 이거.
음, 깨끗. 클리어.
좋아요.
깔끔.
건물 안으로 들어왔어.
네.
디바. 디바고.
어, 디바?
벤처. 벤처 티에 올라오면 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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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반.
어, 못 올라왔어. 아, 가 올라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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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죽는다. 아쎄.
아, 여기 있어요.
디바 내려왔고. 여기 사이드에. 아나, 피반. 오케이, 컷.
네.
끝에. 오케이.
힐러 없어.
보리 컷. 발굴 조심.
어, 발굴.
잡았어요.
아이고.
오케이. 바스 남았어요. 여기, 여기. 바스. 어.
어, 아, 아니 이 새끼야.
어, 뭐야, 뭐야, 왜, 왜, 뭐.
아, 개피였는데.
컷.
아, 졸라 웃긴다.
아이 새끼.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아, 개웃기네.
오빠 별별은 진짜 별별로 친해요?
<laughs> 아니야, 씨발려나 이런 거야.
어, 피반.
아, 친구예요? 아, 나 이거 비속어 꺼져 있구나.
어, 어.
오빠 뒤로 빠져야 돼요. 디바 가요.
여기, 벤처, 벤처 뒤에.
벤처.
뒤에, 벤처.
궁 갈게. 궁 콜. 궁. 아, 아. 죽으면 안 돼?
너 나이스. 네.
바스, 바스. 보리.
제발 막아줘.
어, 피 없다, 피 없다.
나 막, 나, 나,
디바, 디바, 오케이.
오, 나이스.
디바 나이스.
<laughs> 좋아요.
어,
어, 밀겠다, 이거. 응.
어딨지?
앞으로 당길게.
힐러 다 죽었나? 어, 깜짝이야.
여기, 아나, 아나, 컷.
빠졌나 봐. 힐 밴이에요?
나이스.
바스, 바스 조심.
에반 에반 힐 밴이었어요.
어어.
오, 나?
아, 이 점 육구 미터.
오, 오.
다들 붙어있으면 되는데. 언니 살려 괜찮겠어요? 살 수도 있겠어요?
어, 어, 살아볼게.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벤처.
루시우도 같이 있어가지고.
루시오 피. 루시오 다리 맞추는 중. 오케이.
맞췄어요.
바스 피반. 오케이.
펜처 어, 모이란가?
다리. 다리 쏘는 중. 다리 쏘는 중.
오, 뭔데? 어, 나이스.
디바. 디바.
어, 뭐야, 이거.
매트릭스 빠졌고. 어? 본 거 어디야? 여긴데 소리가? 터지세요.
어, 안 오나?
터지세요.
끝.
네.
오케이.
오, 나이스. 예.
나이스.
오호호호.
와우.